Come on. 와. 오. 어우. 기름을 발라놨나?
오.
어우.
어머나.
세상에.
어머나 어머나.
은리도는
지원 형 춤 못 춰요 진짜. 안 돼요.
왜 그러셨어요?
그때 거를 모르겠어요.
너무 섹시해.
아니 그때 거를 모르겠어요.
너무 섹시해.
아, 완전 섹시해요.
맞아 맞아.
아니었거든요.
그럼.
예.
땡길 때. 맞아 맞아.
이게 땡길 때.
예?
섹시하대요.
섹시하다고. 예.